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1장 제가 28절부터 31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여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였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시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그 교육은 대표적으로 주입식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앞에 서서 설명을 해주면 그것을 학생들이 필기도 하고, 그래서 그것을 암기해서 지식을 얻는 그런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 암기력 다다다다 외우면, 그래서 책을 그냥 다다다 외우면, 필기한 것을 다다다 외우면 성적이 잘 나옵니다. 그게 뭡니까? 주입식 교육이다 그 말이죠. 그러나 미국이나 이런 유럽에는 선생님이 미리 답을 이렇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질문과 토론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고 답을 찾아가는 교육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끔씩 제자들한테 좀 어려운 질문을, 그러니까 제자들의 어떤 생각을 물으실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대답하죠. 뭐 세례 요한, 뭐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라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지요. 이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축복하지요. 이런 신앙 위에 예수님이 구원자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신앙 위에 뭡니까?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천국 역사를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질문을 통해서. 이때 예수님께서 이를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8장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또 질문합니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하면서 또 질문합니다. 네 생각은 어떠하냐, 제자의 생각은 어떠하냐 하면서 만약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한 마리가 길을 잃었어. 그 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그 길 잃은 양 한 마리 찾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먼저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하면서 예수님 자신의 어떤 생각을 이야기하지요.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은 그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위해서 온 산을 헤매고 찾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길 잃은 한 영혼을 찾기 위하여 수고를 아끼지 말아라 하는 예수님의 뜻이 그 질문을 통해서 담겨 있습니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하면서 너희도 그렇게 하라.
요한복음 21장에도 예수님께서 질문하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숫가에서 베드로한테 질문을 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나 사랑해? 이 사람보다 네가 더 날 사랑해? 사랑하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뜨끔하겠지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면서 베드로를 부르셨지 않습니까? 근데 베드로는 사람 낚는 어부를 포기하고 옛생활, 그 갈릴리에서 고기 잡던 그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 네가 날 사랑해? 네가 날 사랑하니? 세 번을 반복해서 물으셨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뭐라고 하셨습니까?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예, 내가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지 주께서 아신다고. 그러니까 주께서 아신다고. 그러니까 내가 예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하고 주께서 아신다고 그렇게 대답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질문을 통해서 사람 낚는 어부가 돼야 되는데 옛생활로 돌아갔어. 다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아 사명을 버리고 네가 날 사랑하느냐 그 질문을 통해서 다시 사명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깨닫기를 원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질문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28절에 보니까 너희 생각은 시작 어떠하냐? 먼저 질문을 합니다. 근데 오늘 마태복음 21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 먼저 이런 질문을 왜 하셨는지 먼저 그 전에 그 상황을 먼저 봐야 됩니다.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칠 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 누가 이런 권위를 너한테 주었느냐? 이렇게 장로들이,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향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르치실 때 그 모습을 지켜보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 가르치는 일은 자신들만, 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 장로들이 가르칠 수 있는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는 행위를 시작 못마땅해 여기는 거야. 그러니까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로 그들은 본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권위로 네가 이렇게 성전에서 가르치냐? 이렇게 질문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역질문을 하십니다. 21장 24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할 말을 너에게 물으리라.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한테 시작 물으죠. 물으시죠. 너희가 대답하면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해주겠다, 이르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들 장로들과 대제사장에게 하는 질문이 무엇입니까? 25절 보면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 왔느냐? 요한의 권세가 하나님께서 주셨느냐? 아니면 뭡니까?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이렇게 질문하지요. 그랬더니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하늘로부터 하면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느냐? 이런 비난을 받을 것이고, 만일 사람으로부터 이런 권세가 왔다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기 때문에 백성들을 무서워하는 거야. 아, 세례 요한 선지자인데, 그러니까 사람을 무서워하는 거야.
그러기에 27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답을 회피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를 행하는지 너에게 시작 이르지 아니하리라. 이런 이 말씀을 하시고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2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이렇게 먼저 질문하고 그 비유의 말씀, 두 아들의 뭡니까? 비유의 말씀을 쭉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너희 생각 어떠하냐 하면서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큰아들 맏아들한테 야, 포도원에 가서 일해 이렇게 아버지가 말하니까 아, 가겠나이다 하고, 그러니까 그 앞에서는 가겠나이다 하고 사실은 가지 아니했고, 둘째 아들한테도 똑같이 너 포도원에 가서 좀 일 좀 거들고 좀 일 좀 해. 이렇게 둘째 아들한테 아버지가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둘째 아들은 아, 싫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서 싫어요 하면서. 그렇다가 뭡니까? 후에 30절 보면 후에 뉘우쳐 가서 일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지요. 대제사장들과 그 주위에 있는 어떤 바리새인들, 장로들, 백성들한테 질문하지요. 그러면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느냐, 행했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때 그들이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하면서 이렇게 질문하죠. 이때 그들이 대답하죠. 둘째 아들이다. 그러니까 큰아들 생각은 어차피 내 것이 될 건데 뜨거운 햇빛 아래서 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차피 아버지한테 그 포도원을 상속받게 될 것인데 굳이 할 필요가 없어. 내 것이 될 것인데.
이스라엘은 그 상속법이 아버지 유산을 큰아들에게 3분의 2, 작은 아들한테 3분의 1 줍니다. 그러니까 3분의 2니까 거의 다 받지요. 그러니까 굳이 아버지한테 뭘 잘 보이고 그럴 필요가 어차피 내 거야. 그러나 둘째 아들은 그 자리에서 싫다고 합니다. 그 뜨거운 태양빛 아래에서 힘들게 할 필요가 없다고 그 자리에서 싫다고 하죠. 그러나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하사 아버지가 그 뜨거운 태양빛에 가서 일할 텐데 일손 좀 거들기 위해서, 그래서 후에 뉘우치고 포도밭에 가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31절에 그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였느냐 질문하죠. 그러니까 장로들과 그 백성들과 그 제사장들은 둘째 아들이라고 당연히 대답할 수밖에 없지요. 그렇게 하면서 하신 말씀이 예수님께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내가 진실이란 말은 정말로 정말로 참이다 참이다. 이 예수님께서 반복하게 강조한 말씀이 이 진실이야. 진실로 진실로. 그 말씀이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들보다 하나님 나라에 먼저 들어가리라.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장로들은 충격을 받은 거예요. 대제사장, 장로들, 그 시대 때 종교적인 지도자 아닙니까? 백성들한테 존경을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가르치는 자들이야. 랍비라고 해, 선생님이라고. 누구보다도 잘 알아. 근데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자기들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행한다. 하지만은 예수님 보시기에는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큰아들처럼. 누가복음 18장에 바리새인들과 세리의 기도가 나오죠. 누가복음 18장 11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서로 뭡니까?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뭐 토색하지 않고 불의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이 간음, 이 창기와 같지도 않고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일에 2번 금식하고 10분의 1, 11조를 드리나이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율법을 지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철저히 하나님 말씀대로 삽니다. 누가 같지 않습니다. 저 세리와 같지도 않습니다. 자신의 의를 내세웁니다. 기도는 간구인데 자기 자랑, 자기 생색을 하나님 앞에 내세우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3장에 그들을 외식한 화이세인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책망을 합니다. 외식이 뭡니까? 겉과 속이 다르다 그 말이야. 겉은 번지리 회칠한 무덤 같은, 겉은 보기에 번쩍번쩍 아주 멋있어. 근데 뭡니까? 속은 썩었다 그 말이야. 겉은 아름답게 보여. 겉은 학벌로 좋은 옷으로 번쩍번쩍 뭐 학벌과 뭐 돈과 뭐 명예 막 잘 보여. 막 좋게 보여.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속은 그렇지 않다 그 말이야. 회칠한 무덤, 무덤 속에 뭡니까? 썩은 시체가 있다 그 말이 있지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23장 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말을 하는 것은 지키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래. 그들은 말만 하고. 마태복음 15장 8절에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한대요. 근데 마음은 내게서 시작 멀었도다.
이게 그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종교적인 지도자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장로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아들처럼 그 안에서는 예, 뭡니까? 효도하는 것처럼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처럼 그 자리에서 뭡니까? 예, 내가 가겠습니다. 근데 후에는 시작 가지 않았다 그 말이야. 이게 보여준 식이다. 보여주기식, 형식주의다 그 말이야. 반대로 창기는 뭡니까? 몸을 파는 사람들이야. 죄인들이야. 세리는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 매국놈 취급을 받지 않습니까? 상종치 않아. 어울리지 않아. 근데 그들은 누가복음 18장 기도를 보면 응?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한대요. 가슴을 치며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즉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기 생색내기, 나는 이것도 하고 이래 두 번 금식도 하고 11조도 드리고 토색하지 않고 불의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습니다 하면서 자기 자랑을 쫙 늘어놓는데, 세리의 기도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조차 쳐다보지 못합니다. 가슴을 치며 통곡을 합니다. 나는 죄인이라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보다 이런 세리와 창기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들어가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하나님의 뜻을 잘 순종하는 줄 알았어요. 두 아들처럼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했느냐 이렇게 예수님 앞에 예수님이 질문하지 않습니까? 큰아들은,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잘 행하는 줄 알았어. 근데 그렇지 않다 그 말이야.
세리와 창기, 멸시받고 손가락질 받고 죄인 취급받던 창기와 세리들이 회개하고 둘째 아들이 그 자리에서 씻습니다 하고 후에 뉘우쳐 회개하고 밭에 가서 일한 것처럼 창기들이 세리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뜻에 순종을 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질문을 합니다. 네 생각은 어떠하냐? 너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예수님 잘 믿는 것 같아? 다른 사람 말고 네 생각은 어떠하니? 예수님께서 정말 나를 위해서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심을 너 믿어? 네 생각은 어떠하니? 이렇게 질문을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대제사장들과 또 장로들, 그 앞에 있는 사람들, 또 제자들도 있겠지요. 너희 생각은 어떠하니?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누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느냐 그 말이야. 신앙의 연수는 많고 경력을 자랑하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입니까? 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나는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나한테 묻는다면 저는 고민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 말고 네 생각은 어떠하냐? 저와 여러분은 둘째 아들처럼 지금까지는 잘 못했지만은 정말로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다, 이건 저한테 하는 말씀입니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